저희 당근카 직원이 자가용으로 타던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차량, 에, 지금 뭐 상품화하고 있고요. 아마 개인 간 거래로 판매가 될지 상사 이전 후에 판매가 될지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고 계약금을 주시면, 어, 저렴한 이전 비용으로 상사 이전 하지 않고 최저가로 판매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이 차는 우리 당근카 우리 직원이, 음, 오 년 넘게 잘 타던 차량이고요. 그 전에는 이제 또 직원 아버지가 오래 타다가 또 물려준 차량입니다. 예, 아버지는 저랑 친분이 아주 있는, 어, 분이고요. 그래서 차 뭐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게 오이공디 연비 좋은 디젤 차량이고, 엔진은 아마 개선된 후기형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압축도어까지 들어가 있는 럭셔리 등급이고요. 깔끔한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아, 이 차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